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강원도 태백에 나와 있습니다. 약속을 지키러 태백에 나왔는데 다행히 오늘 날씨가 조금 풀려서 기온이 올랐어요. 현재 영하 십이 점 오 도입니다. 다행이야. 다행이야.
우리 동태되는 거 아니야?
일단은 지금 이런 추운 날씨에 그 저번에 사천 갔을 때 그 게시물에 태백 시향이 분께서 뭐라고 다셨냐면은 태백에 진짜 아무도 없는데 거기 가시면 안 돼요 이렇게 달았다 달았 다 다 다. 근데 오늘 날씨까지 이래서 지금 벌써 지금 입이 얼어서 말이 꼬이기 시작했는데 이런 악조건 속에서 과연 씨앙이를 찾을 수 있을지 출발해보자고.
가자.
야, 사람이 없는데? 그때보다 더 없는데? 이거 어떡하지?
그러게.
어떡하죠?
<laughs> 너 동태되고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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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 어떡하죠? 이거 처음으로 컨텐츠 실패하는 것 같은데. 오, 오, 여러분들 지금 영하 십이 점 오 도. 오,
아유, 아우, 아우, 아우.
밖에 나온 사람도 없고.
어, 아우, 어, 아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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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어떻게 일단은 밥을 먹자.
오, 소리만 나와. <laughs>
오.
저기 있다, 짬뽕, 짬뽕.
저거 짬뽕집이 아니라 짱법이잖아. 짱뽑기, 짱뽑.
어떤 놈의 새끼가 이 태백까지 하는 거야.
사천시향이.
사천, 되졌어. 아우. <laughs> 아. 오, 아직 싱거싱거데 사람이 없어.
저기 부대찌개 있다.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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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래, 가자.
여기 테이크아웃점이야.
저기 큰 길에 보자. 어, 어, 없어, 아무것도.
어디 뭐가 있는데?
<laughs>
나 지금 왼손 몸살 걸릴 것 같은데 어떡하지? 여기로 올라가 보자.
응. 미쳤어, 미쳤어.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예요?
어, 빨리 빨리 오세요.
어, 오늘 뭐 하세요?
사람 없어, 진짜.
오늘 뭐 하세요? 같이 잘 수 있나?
아, 자는 거요? 저 저기 수업 가야 돼가지고
네. 아,
수업해놓고.
야구 야구 수업 하거든요. 야구.
차, 차, 차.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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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시장을 찾았는데 지금 <laughs> 기뻐해야 되는데 추워서 아무 생각이 안 나 지금.
아, 아, 너무 추워.
아,
야, 아이고 진짜 씨앙이네. 찾을 데도 없는데.
아, 아.
<laughs>
자, 구독했는지 일단 확인해 볼 겁니다.
아, 네.
자, 자, 과연. 야! 오!
오, 멋있어.
와! 너무 추워서 내가 텐션이 안 나오는데 오늘 뭐 어디 간다고요?
저 어떻게
저 지금 수업하러
아니, 이 추운데 무슨 야구 수업을 해. 뭐, 그 운동선수?
네, 저희가
역시 멋있어.
네.
야구 그 유소년 애들 수업하고 있거든요.
네. 아, 진짜요? 그러니까 수업 언제 끝나요?
끝나는 거는 한 아홉 시, 아홉 시쯤 저희 실내 야구장이어서.
여덟 시.
아, 그러니까 이 컨텐츠가 씨앙이를 찾아서 같이 일박 이일을 하는 건데
네. 네.
아,
아홉 시 이후에 혹시 시간이 되면 경포 쪽에 숙소를 잡아놨는데 어떻게 돼요? 이따 시간 돼요?
밤에는 뭐 없기는 한데.
네.
오케이!
그러면 주소야.
그러면 주소 줄 테니까 와서 같이 술 마시고 노는 걸로.
나도 나도 백관이.
어? 나는 태백 진짜 걱정했는데 오자마자 이렇게 된다고?
응.
자, 약속했어요.
오, 네.
네.
자, 약속을 했기 때문에 아홉 시, 열 시 됐는데 안 오면은 날아가는 거예요, 이제. 날아가. <laughs> 어, 나 진짜, 나 진짜 우리 씨앙이도 너무 고마운 게 어떻게 보면 씨앙이가 우리를 살려준 거잖아.
응.
나는 여기 내리고서 십 분도 안 돼서 내가 여기 왜 왔지? 여기 너무 날씨도 체크도 안 하고 멍청한 놈 태백이 어떤 곳인지도 모르고 왜 왔지? 왜 왔지? 이 생각을 했는데 와, 그것도 차 타고 지나가다가 창문 내려서 어 그러니까 이게 신기한 게 사천 씨앙이들 만났을 때도 그렇고 사람들이 뭐야 짠 거 아니야 이러더라고.
그런 또. 그러니까 신기하다.
근데 당사자들은 알 거야. 진짜로 무슨 어 무슨 뭐 길 가다가 사람이 한 명도 없는데 지나가는 차에서 알아봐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저는 저는 진짜 초자연주의를 지향하기 때문에 진짜입니다.
우리 씨앙이들 최고.
아, 아 진짜 최고.
최고야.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우리는 이렇게 씨앙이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빨리 오세요, 빨리.
<laughs> 따라라라따 따라 따라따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따 따다.
완성.
오. 아, 엄마. 카톡 봐봐. 아, 문자를 진작에 확인했어야 되는데.
응.
아.
아휴, 이게 뭔 지랄이야, 밤 열두 시까지. 그러면 진작 봤어야지, 새끼야. 응? 씨앙이다. 뭐야?
뭐야? 나 무서운데?
아, 로비인가 보지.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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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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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못 만나네!
안녕하세요.
아, 얼마나 기다린 거야?
너무 늦게 왔죠.
와!
쌍놈의 새끼!
어, 어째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시향이는.
아, 네.
아, 어디 뭉친 데 있습니까?
감사합니다. 아유, 없습니다.
어디, 어디, 어디.
없습니다.
아우, 야, 열심히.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예, 어,
아유,
들을 모시고.
역시 운동을 하셔가지고, 야, 팔이.
아유, 영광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일단 고기부터.
응.
배고프시죠, 지금?
아, 네.
어, 네.
배고프죠.
그러니까 고기들 요런 거 금방 구니까 요런 고서 먹고.
아, 지금 일단 고기부터 굽자. 그니까, 어. 고기, 고기부터 굽자, 고기, 고기.
더, 도와드릴 거 없나요?
아니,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돼.
아, 없습니다. 저희가, 어, 세팅을 해가지고.
어.
자, 어머니 고기 구워주세요.
영광입니다.
제가 야채 씻을게요.
아니야, 내가 야채 씻을게. 고기 네가 잘 구잖아.
편히 앉아 계시면.
아유.
어?
뭐, 뭐?
프라이팬이랑.
없는 거 아니야? 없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아, 진짜, 진짜로.
냄비. 미쳤다, 미쳤어, 미쳤다, 미쳤어.
죄송합니다. 아니, 오늘 왜 이래? 아니, 내가 진짜로. 아, 진짜로. 아, 근데.
아유, 근데 저희는 네, 뭐, 과일만 먹어도.
제가 진짜 일부러 지금 일단은 그러면 로비 한번 물어볼게요. 아, 진짜로.
네.
내가 가서
아,
우리 지금 이거 없으면 우리 고기 못 먹어.
물어볼게.
아직까지는 몰카라고 생각하고 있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몰카 아니에요, 진짜로. 저기 후라이팬이랑 그런 거가 있을까요? 네, 후라이팬이랑. 아, 돼요. 지금 할 수 있나요? 아, 다행이다. 그럼 뭐 젓가락이랑 칼 이런 것도 되나요? 아, 예, 감사합니다. 금방 갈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에이, 진짜.
와, 대여해야 된대. 이만 이천 원 대여하면 된대. 와.
근데 컨, 오늘 컨텐츠가 어, 정확하게 어떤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열혈 시향이는 아니네. 모든 컨텐츠를 챙겨보지 않는 거야. 다 들켰어.
그러니까.
어.
얘라, 이씨.
그러니까 원래는 시향이들을 찾아서 이제 원하는 거를 이제 사주는 컨텐츠를 하다가, 아, 그 전에 개꿀 알바라는 컨텐츠를 했어요.
네. 음,
정말 엄청 쉬운 알바를 와서 하고 이십삼만 원 받아가는 컨텐츠를 했었어요.
네. 오.
근데 이제 연락을 이제 아, 갑자기 이제 한다고 했다가 안 된다는 친구들도 있고 뭐 각자 막 사정이 엄청 많은 거예요.
음, 네.
이대로는 이 컨텐츠를 진행하지 못하겠다.
네.
제가 이거를 다른 계정을 이제 정리를 하면서 그거는 어쨌든 씨앙이 분들이 챙겨봐 주셔서 된 거니까 이제 환원하자.
그죠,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계속 환원을 해오고 있었는데 아, 도저히 이게 안 되겠어서 씨앙이 분들을 원하는 거예요, 사주는.
음, 순천편 한번 본 것 같아요.
사주고.
핸드폰 사달라고 했다가 못 가서.
오! 오! 아, 근데 그게 이제 또 더 진화가 돼서 아, 차라리 씨앙이 분들이랑 진짜 어떻게 살고 있고 같이 일박 이일 지내면 좋을 것 같다.
음,
그래서 진주 쪽에 가서 씨앙이를 찾아서 거기 또 여수에 있는 펜션에서 같이 일박 이일을 잤어요.
음, 진주요? 음, 아,
이제 제가 다음에 어느 지역 가면 좋을까요? 물어봤어요. 일부러 지방을 찾아다닌 거예요. 근데 진짜 힘들어요.
음, 그런 것 같아요. 네.
진짜 막 기본 세네 시간이니까. 근데도 와서 하는 이유가 이런 거를 지방에서도 나라도 좀 많이 하면 그래도 뭔가 좀 더 기회가 좀 좋은 쪽으로 오지 않을까.
네. 활성화도 되고.
음, 그래서 이제 그 다음으로 어디야 갈까요? 했는데 <laughs> 태백! 이러는 거야. 어, 어떤 분들이 태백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오지 마세요 제발 태백 시향이가 이렇게 적어놓은 거예요. 근데 인정?
맞습니다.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네.
그래서 처음에 막 막막했는데 십 분도 안 돼서 갑자기 차가 지나가는데 창문 내리시더니 아, 저 시향이에요!
<laughs> 그때 오신 지 얼마 안 됐을 때예요?
그래서 네.
그때야, 그때.
아,
바로.
진짜 얼마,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갑자기 딱 그래서 가지고 된 거예요. 근데 아쉬운 거는 일박 이일이라 이제 바다라, 바다 앞에서 놀기도 하고 막 뭐 하고 여러 가지 하려고 그랬는데 워낙 현생을 바쁘게 사셔가지고 바다 가봤자 안 보여.
네. 네, 그죠. 그죠.
여기 지금 완전 좋은 view 해놨는데 그래서 아쉽지만 그래도 편하게 먹을 거라도 맛있게 드시고 내일 아침에라도 ocean
아, 네.
아, 네.
view 좀 즐기고 조깅하시고 출근하시면 너무 좋지
네. 아,
아, 진짜
않을까.
저희도
영광입니다, 진짜.
네, 저희 진짜 저희가 더 영광이에요, 진짜.
감사하게 해주셔가지고 저희도.
야구 코치?
네.
야구 교육? 어떤 걸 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희는 지금 태백 야구 스포츠 클럽에서 아이들 지금 지도하고 있거든요, 코치로.
네. 네. 오, 그러면은 야구를
저희는 엘리트로 계속 해왔던 사람들입니다.
네.
오,
대학교까지.
네, 대학교 때까지, 초등학교 때부터.
오, 와. 근데, 네.
물-, 뭐 비록 프로까지는 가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대학교 때까지는 엘리트로 하면서
네. 네. 대학교까지 하는 것만으로도 이미,
네, 많이들 그래도 인정해주시고.
네, 그죠.
네. 이제 뛰면은 이제 프로 가는 거고 스카우트 받아서.
그럼 몇 시부터 일을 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지금 열 시부터 여덟 시 반까지 하고 있어요.
네. 열 시부터 여덟 시 반까지.
그 주중에는 애들이 뭐
네.
네.
학교 가거나 하니까 한 네 시 반부터 시작을 하고,
그죠. 네 시 반부터. 주중에는 네 시 반부터, 주말에는
네.
주말에는 열 시부터.
어.
진짜 극적인 만남이네.
그래도 내일은 그럼 좀 늦게 출근하셔도 되겠구나.
네.
내일은 오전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 그럼 다행이네.
아, 다행이네.
여기 열한 시 퇴실이니까, 에, 여유 있게 즐기다 가시면은, 에, 진짜로.
아, 아, 네. 바다 실컷 보고 가겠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중요한 건 극적인 만남이네.
예.
아, 그치.
근데 이렇게 만나는 거 보면 우리 진주에서도
어, 왔다.
저희도 오늘 좀 운명적이었던 게 운명적이었던 게 아니, 저희가 원래 그 길로 안 가거든요.
응? 네. 건배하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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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 그 전에서 좌회전을 해서 가는데
그 길로 원래 안 가요.
진짜?
주유하려고 그 길로 갔던 거예요.
이야,
출근길에.
미쳤다.
네, 차 기름 넣으려고 그 길로 갔는데
진짜 참 인연이라는 게 신기하다, 진짜로.
음, 신기하다.
딱 봤는데 오늘 되게 추웠잖아요. 어느 그 건장한 남성분이 어머님이랑 같이 이렇게 카메라를 하고 하는 거예요.
추억 만들려고 이렇게 하는 줄 알고
그래서 와 진짜 효자다. 이렇게 이렇게 추운 날씨에 어, 어머님이랑 이렇게 추억을 쌓으려고 추운 날씨에 어머니랑 같이 산책을 하는구나.
멀리서도 보이는 그 효자심.
조심.
너 진짜 와 진짜 효자다.
지랄한다, 이씨.
알아보신 거야, 멀리서도.
예.
<laughs> 효자인 걸.
<laughs> 예, 진짜 효자 봤는데 근데 어디서 많이 뵌 분이 그래서 어?
어.
하면서 창문 바로 내려가지고 안녕하세요!
바로 창문 내려가지고.
바로 이렇게 그렇게 된 거죠.
너무 신기하다.
이 컨텐츠가 좋은 게 숨어있던 씨앙이들도 다시 부활할 수 있는
네.
아, 맞아요.
그런 계, 그런 계기가 되는 컨텐츠가 또 될 수 있지 않을까.
오, 어디, 어디.
숨으려고 하셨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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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현생에 지쳐있는 오늘 날씨가 태백치고도 되게 추운 날씨였거든요.
그렇죠. 영동, 영, 냉동, 냉동실이라니까?
예.
나는 원래 태백이 항상 그런 줄 알았어.
태백치고도 오늘 좀 추운
태백
네, 좀 많이 추웠어요.
날씨였어요.
산 위쪽에 가니까 마이너스 십오 도라고.
맞아요, 맞아요.
와.
저희 그 일하는 데가 산에 있어가지고.
와.
아니, 오빠 이거 만지면 안 되는 거야?
엄청 춥어요.
뭐?
깜짝 놀랐어. 이거 먹으라 그랬어.
어.
아, 반갑습니다.
이거 먹는 거야.
네.
응.
반갑습니다.
아.
어, 영광입니다.
어, 역시!
예, 짠짠.
감사합니다.
음, 음, 맛있다. 아니, 좋아.
음.
음. 빨리 먹어.
자, 준비됐습니까?
네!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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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시 커밍아웃, 커밍아웃, 저거.
어? 왜? 뭐?
거기 고기 하나 남았어. 네가 가, 너 먹으려고 가져간 거잖아.
그건 나 이거 하나 먹어야지. 뭐.
이리 안 갖고 와?
<laughs> 안 해줄 생각은 없어.
그러니까요.
아, 오늘 고기가 진짜 맛있다.
자, 소다음은 뭐다?
돼지!
돼지!
야, 좋다!
아!
너무 잘
플레,
일단.
구우시는데?
플레이팅까지.
아니, 고기 되게 잘 구워.
네.
진짜 잘 구워.
너무 저희만 먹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요.
아, 이제 하나 남았어. 하이라이트. 삼겹살은 뭐다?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는 뭐다?
삼겹살! 아,
아, 근데 고기를 너무 잘 구우시는데?
아니, 고기 진짜 잘 구워.
네.
저희가 얼마 전에도 대회를 가서 우승을 하고 왔어요.
응. 음. 어머나!
오, 진짜?
네.
이름이?
태백 야구 스포츠 클럽입니다.
보여줘봐.
워, 워.
봐봐.
창, 창단 초등학교.
이게 몇 살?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중학교 일 학년까지 유소년 대회를 하고 있어요.
어머, 어떡해, 너무 귀여워.
제 학교도 막 스카우트 해가지고 그러죠.
네, 거의 프로 스카우터들이 시합 많이 보러 오면서
네. 네.
어.
대학교도 그렇고 고등학교, 고등학교 삼 학년이랑 요즘에는 대학교 이 학년 그리고 사 학년 이렇게
이 학년, 사 학년.
오, 고삼부터도 하는구나.
스카우트를 할 수 있어요. 프로에서. 네, 거의 주 스카우터 목적이 고, 고등학교 삼 학년이에요.
어, 빨리 발, 빨리
아.
예, 예, 예.
빼가려고.
네.
어.
그리고 군대도 빨리 보내고.
이야.
뒤에 스카우터들이 엄청 많이 앉아있어요.
애들 엄청 긴장되겠다.
그죠.
야, 오늘 스카우트 엄청 많이 와 있어.
네.
오늘 뭔가 보여줘야 돼.
무조건이죠. 맞아요.
어,
무조건이죠.
그럼 더 못해.
어, 어, 맞아.
더 못하죠.
그러다가 이제 평소보다 더 못하고 긴장해서.
어, 굉장히.
근데 그런 와중에도 잘하는 애들이 이제
잘하면 걔는 스타성이 있는 거야.
네.
그죠.
그거 이겨낸 거거든.
예.
요즘 또 약간 바짝 했겠어요. 왜냐면 오타니 또 이적하고 또
음.
그죠.
어마어마한 진짜 천문학적인 이적료 받으면서 그전보다 늘었나요?
네.
그 여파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올해 들어서
아무래도 있어요.
어,
어느 정도는
예.
아, 진짜 그 여파가 커.
있다고.
있어요. 있어요.
왜냐면 이천이 년 때도 월드컵 흥하고 나서 뭔가
네.
맞아요.
유소년 그런 시장이 활성화된 것처럼.
맞아요.
저도 이천팔 베이징 올림픽 때 우승하고 나서 야구를 시작한 케이스여서
어,
음.
딱 저희 세대가 그게 많아요. 이천팔 년 베이징 그 세대가.
그, 어.
기본적으로 일단 키가 커야 돼서 야구는
아,
음.
유리, 유리해요.
그래요?
키가 크면.
어, 그건 처음 들어봐요.
그렇다니까?
그 키가 크면 유리한 점이 어떤 게 있어요?
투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더 공을 위에서, 예, 더 위에서 막 이렇게 내려 꽂는 거죠.
회전 반경이. 어, 어, 타자는?
그래서 타자 입장에서도 키가 크면은 투수를 조금 더 같은 높이에서 쳐다볼 수 있다라는 그런,
어,
그 포수는 등치가 좀 있어야.
네, 이게, 이게, 이게 있어야 되죠.
어. 농구는 진짜 확실하게 뭐 키, 축구는 뭐 사실 메시가 있듯이 순발력 뭐 이런 거 생각했는데 야구도 키를 보는구나.
아, 그, 네.
가르치는 입장에서 가장 힘들 때가 뭐예요?
네. 가장 힘든 게 저희가 이렇게 말하면은 이해를 잘 못해요.
아, 그지, 그지, 그지.
저희도 최대한으로 이제 뭐 쉽-,
애기들이라.
아, 아, 아,
쉽게 이렇게 풀어서 얘기를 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운동이라는 게 몸으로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설명을 하려다 보니까
음, 그치, 해도 몸으로 이해하는 게 더 빠르지.
네.
예, 그게 더 힘들더라고요.
음, 음,
또 저는 최근에 시작을 해서 초등학교 애들 가르치니까 완전 옛날에 배웠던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하다 보면 좀 더 깊게 들어가서 대학교까지 했는데 그 수준을 보고 있다가 지금 완전 애들을 보니까 어느 정도 선을 가르쳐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그것도
가,
아, 완급 조절이
있고
예, 가르치면서 아, 내가 너무 어렵게 가르쳐주나?
힘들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예,
아, 있을 수 있겠다. 어,
눈높이를 조금 잘 못 맞추게 되나?
그렇지, 애기들이니까.
예, 예,
어, 그게 어렵구나.
말, 말 안 듣는 건 일단 기본으로
어,
예, 뭐, <laughs>
깔고 들어가고 요즘엔 또 매도 안 되고 <laughs>
예,
음, 옛날에야 빠따 막 이렇게 했지.
예.
옛날에 많이 맞았죠.
큰일 나지. 음. 짠!
짠! 반갑습니다.
아, 역시 일 끝나고 먹는 맥주가.
<laughs> 딱입니다 지금.
아, 네. 그럼 보통 그러면 평일에는 좀 늦게 출근하니까 뭐해요, 일어났을 때?
네. 일어나면은
롤?
롤도 하고요.
<laughs> 어?
<laughs>
뛰어 어디?
골드였다가 <laughs>
어, 많이 준비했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들이랑
떨어졌습니다.
응.
먹는 양이 다르네. 더 사왔어야 됐어.
아, 충분합니다 지금.
아니요.
다들 만나는 사람이 있어요?
예.
네, 저는 있습니다.
네.
전 얼마 전에 헤어져가지고.
이거지.
예.
아.
이쪽은 칠 년째 연애.
칠 년?
예.
스무 살 때부터 만나가지고.
예.
음. 어디가 그렇게 좋았어요?
이쁘고요.
네.
착하고요.
네.
똑똑하고요.
어.
자기 근데 가장
씨발 좋은 거 다 말했다. 또 얘기해봐. 언제까지 얘기하는 거야?
아마 올해는 가지 않을까 다 얘기하면 자기 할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 친구예요.
어. 어. 근데 그게 좋아. 왜냐면 서로 또 영향 받거든.
예. 예. 저도 또 운동을 했- 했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없, 없죠.
맞아.
아무래도 쉬는 시간도 많이 없고. 근데 제 여자친구도 자기 할 일 되게 열심히 하고 또 자기 개발도 열심히 하고.
어느 한쪽이 시간이 많으면 시달려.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이제 한쪽은 이제 회사를 다니고 한쪽은 학생인 경우.
그죠? 예.
예.
그러면 이제 학생은 방학 때가 온다? 너무 차이가
안 맞죠.
미쳐 뒤져.
안 맞는 거죠.
난다.
서로 라이프스타일이
예.
<laughs> 아.
비슷해야 되는데 좀.
제 친구가 근데 제대 날에 헤어졌어요.
어?
응?
제대 날에.
제대한 날에 헤어졌다고.
예.
어머?
그럼 제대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뭔 지랄이야?
최대한 지금 내일이면 딱 한 달.
어? 와, 완전 그냥 사회 초년생이구나.
네.
아, 근데 어떻게 제대 날에 헤어지지?
아니 근데 뭔 지랄이야?
그거다. 아, 그런 분도 있어요. 뭐 기분 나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군대에 가 있을 때
예. 예.
네.
하나, 아, 예.
헤어지자고 하면 되게 남자가 힘드니까 약간 배려로
아, 기다렸다가.
음,
사회로 나왔을 때 기다렸다가 헤어지자고 하는 여자들도 있더라고.
아,
거기 군대에 있으면 되게 힘드니까.
아
음.
아, 그 생각은 못했네.
지랄한다.
음, 아니 진.
아유. 지랄한다. 아유.
아, 근데 오늘따라 진짜 너무 맛있다.
태백했다. 여기 넘어오니까 도시로 온 느낌이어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예.
아니 도시인지 뭐 그건 상관없고 냉동이야 냉동. 진짜 좋더라.
얼마 전에 또 눈도 많이 왔어가지고.
와, 이거 카메라 누가 이거 쳐가지고 떨어졌네.
음.
엄마가 쳤나 이거?
나 안 쳤어.
카메라가 떨어져 있어가지고 다 천장 쪽으로 찍혔어. 응.
아이고.
누가 이걸 건드렸어 분명히 한번.
나 봤어.
엄마가
아까 이삼촌이 건드렸어.
저요?
아니 엄마가 아까 이거 햇반 뭐 어쩌고 할 때 뭐 건들던데?
아, 그래요? 어, 제, 제가 한 것 같아요.
나 아니야.
왜
건들면 큰일 나.
어, 죄송해요.
그랬어?
그걸 왜 건들고 그래?
어, 죄송해요.
왜 건드려?
와, 그러면 우리 뭐 짠하고 뭐 하고 다 안 찍혔겠다.
설마.
저 근처에 간 사람 엄마밖에 없어.
내, 내일은 그럼 태백, 내
이 새끼 머리 좋은 것도 죄야.
그러니까 아
내일 다시 제가 차에서 다시 이렇게 인사를 하면서 <laughs>
<laughs> 처음부터 다시.
아, 직업도 참 더러운 것도 한다 내가.
요즘 애들이 막 나는 커서 뭐 유튜버나 하지 뭐 이러잖아요.
교수에는. 그러니까 요즘에
예, 유튜버 나 할까 그 말이 아, 진짜
근데 해보면
아무나
아니더라고요.
다르잖아요.
예.
지금은 이제 다 관두는 시대.
음,
조만간 이제 팟캐스트 같은 콘텐츠도 할 거거든요.
음,
그거는 나는 꼭 봤어. 다른 거 안 봐도 되는데 보면은 뭐 하나라도 도움되게 보는 사람들이
음, 음. 팟캐스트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차 타고 가다 보든 뭐 진짜 응가하시면서 보든 어차피 팟캐스트는 라디오라서 굳이 뭐 백그라운드로 재생해놓고 눈으로는 안 봐도 되기 때문에.
예, 예, 예. 그 운전할 땐 음악도 음악인데 뭔가 좀 대화하는 거
어, 맞아
운전할 때 좋더라.
들으면은 예, 그게 좋더라고요.
맞아. 어.
플로를 라디오 저 운전하면서 들어봤는데 좋더라고.
그거 되게 좋, 좋다.
음.
나는 되게 아쉬워. 왜냐면은 원래는 그
나도.
네.
만난 순간부터 지금까지 하루 종일
네.
아, 그죠, 그죠.
일 박 이 일을 했어야 되는데 두 시간 일 일을 했다는 거.
어.
음.
<laughs> 영 점 이 박 일 일을 했다는 거.
지금
어.
퇴근하고 와가지고
그래서 다음은 부산을 갈 겁니다. 이번엔 어떤 식으로 갈 거냐? 나를 프리미엄으로 처음 구독해준 사람을 찾아가는 컨텐츠를 찍을 거예요.
어머!
어.
그걸 어떻게 찾아?
프리미엄.
처음 구독했는데 지금 이십 개월 동안 프리미엄을 안 끊고 계속 유지해준 사람이 있어. 찾아가서 그거는 정말 특별한 이벤트를 해줄 거예요. 근데 그렇게 또 프리미엄 구독자라고 해서 프리미엄 구독자만 이렇게 또 이벤트를 해주면 안 되잖아.
네.
그죠?
그래서 지금 우리는 프리미엄 구독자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평상시에 아, 구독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어, 프리미엄 구독자는 아니지만 이건 주기적으로 내가 늘 해왔던 거고, 아니, 그렇게 처음 구독한 사람 말고는 그러면 나를 뒤늦게 알아주신 분들도 계시는데 그분들에게 기회가 없는 거잖아요.
네. 일반 네.
네.
그래서 지금 공지합니다. 근데 이 영상을 안 챙겨봤다? 그러면 기회 없는 거야. 몰라. 자, 지금 공지합니다. 프리미엄 씨앙이들만 볼 수 있는 커뮤니티 글을 하나 올릴 거예요. 내가 부산 몇 월 며칠 몇 시에 어디로 가는지 공지하겠습니다.
어.
어.
그 자리에서 뭐 게임을 하든 뭘 해서 해서 일정 인원을 뽑아서
네, 오늘 진짜 저희 운명처럼 태백에서 만나가지고 저희도 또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같이 선호님이랑 여사님이랑 같이 함께 했는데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저희가 또 태백 야구 스포츠 클럽이라고 유소년 클럽 야구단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